자, 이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건데 얘가 우리가 모르는 줄 아나 봐. 이게 뭐야?
서공식.
그렇죠. 이거 서공식입니다.
네.
서공식.
오,
그지? 그래서 확인만 하고 지나갈게. 왼쪽 날개의 제곱은 짧게 한 번, 길게 한 번. 기억나지? 오른쪽 날개의 제곱은 짧게 한 번, 길게 한 번 이렇게. 그 다음에 높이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라지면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저 앞에 걸 이용한 건 아니고 넓이야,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은 넓이 나오잖아, 그지? 근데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도 넓이가 나오거든. 왜냐면은 서공식은 언제 쓰는 거니까? 직각 직각에서 쓰는 거였잖아.
맞네.
맞아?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곱해도 넓이가 되지만 이렇게 이렇게 곱해도 넓이가 된다고.
소다.
진짜요?
이해되겠지?
왜 지?
뭐가 진짜였지?
어, 처음 알았는데?
직각이니까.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맞아요.
죄송해요.
직각 직각.
나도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도 밑변 곱하기 높이. 아니, 그 삼각형이라는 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만 하면 되는 거지 누가 밑변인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만약 얘를 밑변으로 하고 싶어.
네.
그럼 얘가 높이가 되면 되는 거고 얘가 밑변이 되고 싶어.
네.
그럼 얘가 높이가 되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지?
그게 그냥 끝이에요.
아, 오, 맞네.